자, 지금 여자 대회 KLPGA 대회가 풀백티를 쓰는군요. 남자 대회랑 별 차이가 없어요.
진짜.
완전 풀백티에서 여자 대회가 진행한다라는 거가 와, 되게 좀 특이하네요. 뒤에 나갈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뒤쪽으로. 네. 아직까지도 신기한 게 이렇게 여자 대회가 풀백티로 이렇게, 아니, 풀백티로 더 이상 뒤로 나갈 데가 없어요. 여자 대회인데 풀백티에서 치지?
그러니까요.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1, 2라운드는 풀백, 3, 4라운드는 좀 앞쪽 이렇게 세팅을.
난 그게 좀 신기한데? 예. 아, 3, 4라운드는 좀 앞쪽.
이분이 우리 중에서 제일 많이 나가시는 분인데.
제가 치면 300m를 가가지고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거든요.
오, 나이스.
뒤돌아보나요? 앞임 뒤돌아보나요?
네. 아, 좋습니다. 야, 대박! 대박, 대박! 톡 건드렸어요.
Nice.
야, 기가 막혔어요.
이게 심프로님 있는 위치가 내리막이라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다 내려왔어, 다 내려왔어요.
야, 이건 진짜 잘.
와, 이건
야, 이건 오케이.
장난 아니다.
concede.
오, 잘 쳤어요.
야,
야, 이게 장난 아닌데요?
Good shot.
한 요쯤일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빨래줄처럼. 야, 그대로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Nice on.
이건 과연?
Nice.
오, 됐다 이거.
와!
야,
아! 야, 여긴 진짜 모서리가 각이 엄청 져 있네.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거기 좋아요.
넓어요.
좋은 자리인가요?
아,
핀 공략하기가 딱 좋은.
Good shot. 하지만 관건은 그린에
자, 좋은 것 같은데요?
빠르게.
Wow! 더 붙이셨어요. Nice par.
아, 힘 조절 성공.
오케이. 찌르고. 아,
Nice.
오,
안 들어갔어요, 아직.
근데
<laughs> Nice.
조마조마하다.
인정이잖아요. Good shot.
야, 저랑 같은 방향이에요.
코스 공략.
오, nice. 버디 파. 오, 오, 야, 진짜 갖다 댔는데, 오, 장난 아니다.
진짜 살살 친 것 같았는데 잘하네요. Wow, nice.
와, nice!
됐다. 오, nice. 잘 막았어요.
와.
야, 근데 정말 실제 KLPGA 대회가 열리는 코스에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니까 진짜 거기에 시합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좋아 보여요, 전.
오, 일단
고마워! 이글!
그림, 일단 제가 볼 땐 붙었어요, 이거.
네.
와, bounce도 좋았고.
어? 마크가 여기 딱 찍혔네요. 아, 피치 마크 여기 그대로 있고.
오케이.
아우, 제 겁니다. 이거 어디 갔죠? 카메라? 제 거 맞습니다. 아우, very nice.
자. 오, 좋아요. 오, nice.
오, yes. 역시 심짱이다.
또 그린에 오니까 여러분, 와, 또 유리알 같은 이런 그린 느낌이 진짜 이런 거는 와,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그린이 관리가 진짜 잘 돼 있다.
아, good shot.
오, 대박.
오, 샤.
정말 세상 안전한데.
네, 얘 지금 핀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Nice. Nice. Nice, 우리.
아, 앞에서 한번 튀었죠. 앞에서 한번 튀었죠. 오, 그거를 노렸단 말이야.
튕겨 효자다.
와!
와.
미치겠다.
어디?
장난 아니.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 nice.
Nice!
이야, nice.
오, nice draw. 대박.
영원히, 영원히.
아우, 심짱이야, 잘해. Nice 나왔죠? 야, nice on 두 번 나왔죠?
지금 좀 높게 떴어요. 높게 떴습니다, 여러분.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Wow, nice.
안 맞았어요.
근데 이거 막창이다.
안 맞았어요, 지금.
이거 막창이에요.
이쪽 방향이에요.
오, 야, 페어웨이 중앙이죠?
Nice. 오. 오, 야, nice. Concede.
어? 오, 진짜 그린이 빠르긴 빠르네요. 야, 그린이 빠르긴 빠르다. 진짜 사살쳐 보였는데.
몇 번 튀었어요.
오.
우와, 장난 아니다. 나 무조건 들어간 줄 알았어요.
와, 진짜.
아, 저는 이 아이에게 항상 고마움을 지금 느끼고 있어요. 오늘따라 유독 이런 자리는 다 피해가네, 얘가.
아, 그러네, 진짜.
야, 진짜. 어떻게 그 자리만 다 피해 갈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와, 타이어.
우와.
아니, 타이어가 어떻게 저렇게 크게 있어?
야, 이거 마지막 홀에 파3네요.
아, 장난 아니다. 마지막 홀이 아니라니까, 자꾸 마지막 홀.
마지막으로 팠어요. 아니, 저게 나만 입체로 보이나?
내가 찍어줄게요.
입체예요.
입체인가요?
네, 입체예요.
아니면,
여자분.
네.
아니요, 아니요. 네네.
이게 입체인가요? 입체죠?
입체, 아, 이게
이게 지금 그림으로 이렇게 된 건가요?
그림, 아, 입체네요.
아니면 입체인가요? 만져보자. 아, 입체다, 입체다. 입체입니다, 여러분. 입체입니다. 아, 입체입니다. 자,
땡, 땡.
<laughs> 158m.
와!
야, 이것도 길죠?
붙었어, 붙었어.
붙었다고?
네. 붙었어요.
Wow, nice!
Fade 걸려야 돼요. Fade 걸렸다.
Nice.
Nice.
기가 막히다.
네, 굴러가야 될 텐데요. 자, 잘 굴러갑니다. 야, 이거 설마 들어가나요? 설마 들어가나?
와.
야, 이건 오케이 줄게요.
들어가면 concede 취소.
아, 이거 여기서.
Nice. Concede를 포기하고 홀아웃을 선택했습니다. 아, nice. 부들부들. <laughs> Nice.
네, 마지막 홀에 아주 잘했어요.